그 사실 우리가 어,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 그 준비하는 과정하고 대학교에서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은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사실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를 갈 때 어, 어떻게 하면 잘 가냐면 사실은 대학교 교육이 필요 없다는 걸 증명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나는 대학교를 지원은 하지만 굳이 니네 안 가도 이미 성공했고 충분히 앞으로는 더 성공할 가능성이 뭐 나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생각한다는 것만 입증할 수 있으면 대학교에서는 제발 와줘라고 얘기해요. 왜냐면 대학교에서는 잠깐 와서 어, 수업을 하고 졸업 굳이 안 해도 되니까 우리 동문만 대줘. 이게 가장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사실 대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취직을 하는 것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그러면 가장 좋은 거는 뭘 하면 되느냐? 어, 기업 활동을 하는 것을 고등학교 때 하면 돼요. 그게 이제 인턴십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또 하나는 이제 창업 같은 자기가 어떤 뭐, 뭐 프로젝트 같은 거, 뭐 그게 꼭 창업에 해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는 그런 아이템을 어, 뭐 두 명이나 세 명이나 네 명이나 다섯 명이나 이런 그룹으로 만들어서 스타트업처럼 모양을 그렇게 갖춰가지고 이런 것을 실제로 경험을 해본다. 어떤 어, 인큐베이터처럼 이렇게 하- 해보는 거, 그 한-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한국에서도 요즘에 대학교에서는 창업 동아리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음, 한국에서 창업 동아리를 하는 것이 글쎄요, 얼마나 그게 어, 실제 결과물로 만들어지는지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한국에서는 어떤 이런 벤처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에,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죠, 사실상. 그리고 벤처가 해서 망하면 벤처가 망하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는 인생이 망해요. <laughs> 그냥 뭐 창업 활동했다가 벤처했다가 뭐 이렇게 망한다. 그러면은 막 영원히 신용불량자, 예를 들어서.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다 하더라도 미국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미국은 내가 투자를 받아가지고 해서 망한다. 그러면은 다른 아이템으로 또 시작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게 부담이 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유한 요소로 만들어지게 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는 게 기업한테 가장 인상적일 것 같아요. 제 기억나는 게 그때 그 골드만삭스를 가가지고 지금 이제 구글에 있는 그 친구가 어, 대학교 때 이 친구는 이거를 어, 취업을 구직 활동을 끝난 다음에도 계속했어요. 그게 뭐였냐면 그때 그 이제 그때가 딱 뭐냐면 브이알, 그 가상 현실 체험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처음 나올 때였어요. 그 그때 이제 겨우 막 나오고 초기였는데 그거를 가지고 프로그램으로 짜가지고 모든 핸드폰을 브이알로 만드는 거를 개발을 한 거예요. 친구랑 둘이서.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이 이제 그 안드로이드 이제 뭐 구글하고 이제 굉장히 그 교수님이 굉장히 밀접하게 업무를 하시니까 그걸 약간 수업 시간에 프로젝트처럼 얘기했다가 이걸 해가지고 하는 거를 개발해가지고 선생님 보여줬더니 어 굉장히 교수님이 좋다고 얘기하면서 이거 이번에 다 뭐 몇 몇 주 뒤에 내가 구글 그 개발자 컨퍼런스에 가서 그, 그 강의를 하는데 구글 본사에 가서 그때 이거 쓰겠다, 가서 보여주겠다고 한 거예요. 그 뭐였냐면 골프를 브이알로 치는 거를 예, 프로그램으로 개발한 거예요. 그냥 그 모든 그 핸드폰에다가 그거를 설치를 하면 브이알이 되는 거예요. 그냥 이 자체가. 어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거를 컴퓨터로 해가지고 브이알로 인식할 수 있는 이 삼 차원으로 구현하는 거를 이제 프로그램을 짠 거죠. 그 학생이. 그 정도였어요. 근데 그 친구는 이미 골드만삭스에 취업이 된 상태였고, 그 취, 그냥 취미로 한 거예요. 근데 사실 그런 거를 해가지고 뭐 프로젝트를 해봐가지고 팀으로 만들어서 누구는 뭘 하고 누구는 뭘 하고 누구는 뭐 이거 투자자를 유치하는 그런 연습을 해본다고 한다면 기업에서는 굉장히 좋게 보죠. 사실은. 그래서 아이러닉한 거지만 내가 굳이 이 회사에 안 들어가도 나는 상당히 그 포텐셜이 있고 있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이거는 이미 현실화하고 있어. 굳이 안 가도 솔직히 우리는 가능해 라는 것만 입증하면은 대학, 그 기업에서는 굉장히 오라고 하죠. 마치 대학교에 안 가도 난 성공할 수 있어 라고 하면 대학교에서 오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런 케이스가 좋은 거죠. 근데 그 창업이라는 게 꼭 어떤 돈을 버는 창업이 아니고 음 제가 다른 예를 하나 드릴게요. 그러면 이번에는 그 기술과 상관없는 학생인데 그 친구는 제가 고등학교 때 가르치기도 하고 원서도 썼을 거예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. 근데 굉장히 오래된 한 십오 년 정도 된 전의 얘기인데 그 친구는 뭐랬냐면 음, 고등학교 때 그 우물 파는 걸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아예 그냥 사회복지 뭐 이런 쪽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랬냐면 정말 어, 캘리포니아에서 학교를 다니는 학생인데 정말 대단한 게 고등학교 때 이제 뭐 여러 단체 하다가 뭐 빌 게이츠 단체 뭐 이런 재산 재산 그 단체들 있잖아요. 그런 어, 그런 데다 해가지고 스폰서를 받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돈으로 뭐였냐면 학교를 만들고 학교에 우물 파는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학생이 제가 대학교 합격한 다음에 우연히 음식점에서 그 학생하고 그 학생 어머니랑 이제 만나가지고 방학 때 얘기를 했는데 어 그걸로 사실은 대학교를 갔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대학교 일 학년인데 만났을 때는 어 대학 일 학년일 때 다시 만났는데 그 명함을 주는데 그 뭐 유니세프 비슷한 이런 걸 만든 거예요. 구호 단체를. 그 그게 이 학생한테 창업인 거죠. 그리고 이 학생이 뭐 대학원을 가던 아니면은 뭐 국제 관계학을 하건 뭐를 하건 어 제가 보기엔 그거는 엄청나게 큰 경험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꼭 우리가 창업을 한다는 게 돈을 벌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원하는 나의 미래를 이제 미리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이런 음, 샘플을 만든다 이런 개념으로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고, 굳이 그거는 뭐 뭐가 아니라도 괜찮아요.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작가가 되고 싶다. 그러면은 작가가 되면 돼요. 미리.
근데 나는 정말 출판사에 들어가서 뭐 작가가 되고 싶다, 아니면 나 출판하고 싶다, 뭐 이런 이- 이야기를 하는데 고등학생도 마찬가지고 대학생도 마찬가지고 그거에 대한 전혀 트랙 레코드가 없는 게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기업들이 아까 에, 저번 시간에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 risk taking을 하기를 원하지 않아요. 대학 기업들은 더더욱 하기 싫어하죠. 이 인재를 들여와 가지고 우리가 교육도 시켜야 되고 굉장히 몇 년을 엄청난 돈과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어, 굳이 그러고 싶지 않죠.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게 대부분의 미국의 뛰어난 학생들은 대부분이 좋은 기업에서 나는 영, 영구적으로 큰 연봉을 받으면서 먹고 살아야 되겠다가 아니고 여기서 하다가 내가 나가서 차려야겠다가 기본적인 마인드예요. 그리고 그게 가장 대학생들이 원해요. 나는 빨리 스타트업 해가지고 뭐 한 뭐 삼, 사십 살 됐을 때, 서른 살, 마흔 살 정도 됐을 때 은퇴하고 싶다. 이게 대부분 원하는 거지. 그리고 우리들의 롤모델은 다 그거예요. 대학교에서는 뭐 저커버그 같은 경우, 뭐 아니면 뭐 일론 머스크도 사실 일론 머스크는 조금 오히려 좀 특이한 경험을 통해 가지고 이제 더 유명해졌지만 그 전에 페이팔 같은 거 만들 때 보면은 그 페이팔 만든 창업자가 여섯 명인가 그럴 거예요. 근데 그 여섯 명들이 다 성공했어요. 그래서 다 하나씩 창업을 하고 피터 틸도 그 페이팔 만든 사람이에요. 그 여섯 명 중에 한 명이에요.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피터 틸도 그렇고 뭐 굉장히 많죠. 근데 그게 가장 선망의 대상이고 그 원하니까 우리도 그쪽으로 준비를 하는 게 맞아요. 그 그리고 굳이 엔지니어링이나 사이언스나 뭐 컴퓨터 사이언스나 이쪽이 아니더라도 이건 유효하다. 누구나 할 수 있다. 음. 뭐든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 분야로 나가가지고 뭐 어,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게, 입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근데 어, 더 심각한 건 뭐냐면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고 대학교 가는 거예요. 이게 제일 어떻게 보면은 기업 입장에서 한심하다고 봐야겠죠.
그걸 좀
근데 인턴십 같은 것도 제가 보기엔 인턴십을 통해서 어, 준비가 안 된 애가 준비가 되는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인턴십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검증이 됐다는 어, 그 자격증 비슷한 거라고 보면 돼요. 그 거기에 select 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select해서 배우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 회사에서 필요한 그 역량은 이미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. 있어야 돼요. 그 역량을 갖춘 아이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백 명 중에서 다섯 명을 고른다 이런 개념이 인턴십인 거지. 어, 백 명의 준비 안 된 애들 중에서 내가 뽑아가지고 다섯 명을 트레이닝 시켜서 원하는 인재로 만든다가 아니에요. 그리고 마찬가지잖아요. 고등학교에서도 대학교 갈 때도 마찬가지죠. 어, 제일 대학교에서 원하지 않는 게 저는 진짜 좋은 고등학생인데 거기 가면 이렇게 좋은 수업과 좋은 환경에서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정말 좋은 어, 뭐 직장을 잡을 준비를 만들게요 라는 게 아니고 나는 이미 대학교에서 가르치는 것 정도는 난 이미 해냈어. 그리고 거기 정도는 껌이야. 이미 다 입증했어. 보면 알잖아? 이렇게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은 것처럼 좋은 배울 준비가 됐다. 아, 전혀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. 제 때는 그랬어요. 제 때는 좋은 정말 어, 그 학구열이 있고 정말 성실하고 정말 모든 전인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만 해도 꽤 좋은 메리트였는데 메리트가 있었죠. 그 사람을 고를. 근데 지금은 점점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그 우리나라 대기업에서도 이제 신입을 줄인다는 얘기는 뭐냐면 신입 줄여서 준비해 놓으면은 뭐 딴 데 가거나 아니면은 뭐, 뭐 퇴사하거나 그럼 그 기간과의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경력이 어떻게 알만 이제 준비된 애들만 우리가 취하겠다는 건데 어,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선택일 수 있죠, 기업으로서는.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, 이 학생을 우리가 뭐 대학 졸업과 동시에 와가지고 기술을 가르쳐서 우리가 만들겠다가 아니고 이미 그런 기술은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. 능력은 다 있어야 된다. 다만 그걸 증명하는 방법이 뭐 예를 들어서 나의 어떤 뭐 어, 벤처가 됐든 아니면 스타트업의 형태를 띠건 아니면 인턴십에서 그걸 증명했건 하는 것 뿐이지. 예. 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대학교에서도 그러면 어떤 걸 해야 되느냐. 대학교 일 학년 때 보통 아이들이 들어가면 취업이나 이런 건 너무 먼 얘기처럼 들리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듣는 수업들을 들어요. 예, 그냥 뭐, 뭐, 코어, 예를 들어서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 코어 커리큘럼이라고 해가지고 거의 정해졌어요. 일 학년, 이 학년 거의 정해졌어요. 뭐, 한, 한 과목 정도? 일, 이 학년 때 한두 과목, 이 학년 때 한, 한두 과목 정도 여유가 있을까? 정말 무리해가지고 많이 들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이런 거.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 relevant courses라고 하는데 그 resume에서도 나는 예를 들어서 경제학을 전공했지만 컴퓨터 쪽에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것을 이제 얘기할 때 아래다가 relevant courses하고 그거 관련된 내가 지금 지원하는 것과 관련된 수업들을 따로 나열을 하거든요. 물론 트랜스크립트도 동봉하겠지만 그런 것처럼 내가 계획을 세웠으면 그거를 미리 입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따로 준비를 하는 거죠, 어떻게 보면. 왜냐면 그게 아니면은 너무 많아요. 그런 학생들. 그냥 거기서 대학교에서 추천하는 수업들 다 듣고 거기서 뭐 A 맞은 학생 굉장히 많아요. 전혀 변별력이 없죠. 그렇다고 해서 이 학생이 어떤 뭐 어, 이것과 관련된 예를 들어서 테크 기업에서 관련된 뭐 테크된 뭐 스타트업 같은 형태를 해가지고 뭐 실제로 뭐 이런 프로젝트도 해가지고 뭐 어떤 결과가 났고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분명히 최소한 그런 분야라도 계속 파야 된다는 거죠.